안녕하세요. 수입차 프로모션 맛집 리렌모터스 김재륜입니다. 자, 오늘은 BMW 이월 프로모션을 안내해 드릴 건데요. 확실히 비엠은 차종이 많아서 그런지 정리하느라 머리가 아파 죽는 줄 알았습니다. 현재 안내해 드리는 할인 조건은 가이드라인이라서 충분히 추가 품의도 가능하고요. 타사 금융사 기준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지만 자사 파이낸스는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 추가 할인이 들어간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월부터는 정확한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뭐 환율 상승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BMW 차량 금액이 전체적으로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월 판매 일수를 줄인다는 소식도 들리고 있으니까 이번 달 조건 좋은 차량들은 중순 이전에 결정하셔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럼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비엠더블유의 가성비 차량이죠. 일 시리즈와 이 시리즈부터 살펴볼 건데 일 시리즈는 이제 곧 단종이 될 거예요. 지금 최고 할인 제시한 딜러사 재고를 잡으시려면 서둘러 주셔야 하고요. 이 시리즈도 생각보다 괜찮은 조건입니다. 다음은 삼 시리즈 할인 정보입니다. 디젤 라인업이 일월보다는 조건이 안 좋아졌지만 아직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추가 품의 가능한 차량이니까 적극적으로 연락 주시고요. 가솔린 라인업 역시 가이드만 이렇게 낮게 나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기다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일하게 엠 삼사공 아이만 지난달과 동일한 가이드가 나왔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사 시리즈는 쿠페와 그랑쿠페 두 가지가 지난달과 비교해서 칠십만 원 정도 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컨버터블 모델들은 온라인 에디션 말고는 전부 올랐으니까 지금 준비하시기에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중요한 오 시리즈입니다. 오이공아이는 정말 많이 찾아주시는데 잘 팔리는 걸 아니까 할인도 거의 변동 없이 그대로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디젤 모델은 정상적인 할인 조건으로 내려왔는데 충분히 추가 품의로 채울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가솔린이 굉장히 중요하죠. 간혹 월말 등록 조건 기준으로 말도 안 되는 할인으로 가능한 경우가 있으니까 타이밍을 잘 잡으셔서 진행하신다면 가장 베스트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리렌모터스로 연락 주시면 언제 타이밍을 잡아야 될지 확실하게 도와드릴 거고요. 하이브리드 모델은 오 시리즈 차량 중에서 추가 품의를 받기가 편한 모델이니까 이달 구매 시에 확실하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시리즈 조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개인보다는 법인 조건이 엄청 좋은데 사백만 원 추가 할인 플러스에 자사는 삼 퍼센트, 타사는 이 퍼센트 조건이니까 무조건 법인으로 구매하시는 게 좋고요. 팔 시리즈 같은 차량이 애매한데 그나마 지금이 지난달이랑 비교해서 백만 원 정도 올랐으니까 구매하시기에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X1 차량은 항상 비슷한 수준으로 조건이 나오고 있고요. 이십오 년식으로 이월부터 출고가 시작되는 X2 차량, 이것도 지난달과 비슷합니다. 다음은 풀 체인지로 출시된 X3 차량, 풀 체인지 초기 모델은 공식 할인이 없지만 수당으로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연말 정도는 되어야 사백에서 오백 정도 할인이 나올 것 같다 생각되고요. 자사로 진행하시면 이백오십만 원 정도 할인이 가능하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 세 가지 차종들은 건바이건으로 개별 문의 주시면 자세한 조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엑스포 쿠페 할인 조건을 보시면 이십사 년식 남은 물량으로 잡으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 이십오 년식 엑스포 엠사십아이는 계속해서 좋은 조건을 보여주고 있고 나머지 차량들은 뭐 나쁘지 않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패밀리카로 아빠들이 많이 찾아주시는 엑스파이브 차량, 디젤 모델 입항이 많지가 않아서 원하시는 색상 조합이 있으시면 이 정도 조건으로 구입을 하셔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되고요. 가솔린 모델도 괜찮은 조건이니까 삼월에 차량 가격이 오르기 전 지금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항상 귀한 대접을 받고 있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오공이는 지난달이 조금 더 좋았지만 이번 달도 나쁘진 않습니다. 할인도 중요하지만 이 차량은 재고 선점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다음 X6 쿠페 차량은 이십사 년식 물량이 이제 완판 직전까지 왔고요. 이십오 년식은 백만 원 정도 올랐는데 이십사 년식이랑 크게 조건 차이가 안 나니까 차라리 이십오 년식으로 구입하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됩니다. 자, 다음 엑스세븐으로 넘어가서 이십사 년식 사십아이 육 인승 재고 보유 중인 딜러사는 단 한 군데에 있으니까 영상 보시면 바로 연락 주시고요. 이십오 년식은 할인 변동폭이 항상 백만 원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 차량 역시 삼월부터 가격이 오르니까 지금 구입하기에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젊은 층에서 인기 있는 지포 할인이고요. 다음은 BMW 전기차 세단 라인업 할인 정보입니다. 아이 파이브 차량은 이십사 년식 할인 금액처럼 많이 오른 모습이고요. 아이 세븐도 이제서야 구입 욕구가 생길 정도로 좋은 가이드 조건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에스유브이 라인업도 한번 보시면 이십오 년식 아이엑스 원 차량은 지난달과 비교해서 사백만 원이나 올랐기 때문에 구입하시기에 너무 좋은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이십사 년식 아이엑스 시리즈는 아직 조금 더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당장 구입을 하시려면 차라리 이십오 년식으로 구입하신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BMW 고성능 라인업인 M 시리즈 보겠습니다. 고성능 라인업들은 각 딜러사마다 할인 조건 차이가 크다 보니까 비교를 많이 해보셔야 하는데 리렌모터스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할인 비교를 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영상 보시면 되고요. 전체적으로 M 시리즈가 다 할인이 올랐는데 이월에는 상당히 공격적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BMW 이월 프로모션에서 중요한 점은요, 환율 상승으로 인한 차량가 상승이 예정되어 있어서 빠르게 움직이셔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부족한 할인은 추가 품의가 충분히 가능한 달이니까 저렴하게 차량을 잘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자세한 견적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스렌트는 리렌모터스에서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